예레미야 42장 15절에서 22절입니다. 키워드는 분명히 알지니라, 감춘 마음, 복 있는 사람의 길입니다. 너희 유다의 남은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만일 애굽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 땅으로 따라가서 너희에게 미칠 것이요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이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임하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 없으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여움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 것 같이 너희가 애굽에 이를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으리니 너희가 가증함과 놀램과 저주와 치욕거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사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아멘. 유다 백성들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유다 땅에 머물라고 말씀하시며 그렇지 않으면 재앙을 당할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들어서 죄악에 빠진 유다를 치셨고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향해 그것을 받아들이고 항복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저항하다가 바벨론에 패배하고 포로로 잡혀가는 지경에 이릅니다. 그러나 이번 경우는 그것과 좀 달라 보일 수 있습니다. 이스마엘의 배신과 그로 말미암은 바벨론의 보복을 두려워하여 도망가게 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좀 더 들여다보면 그들이 여전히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다는 점에서 같습니다. 그들의 마음엔 애굽에 대한 환상이 있고 그들은 마음을 굳히고 애굽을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들에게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가 멸망하기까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들은 여전했습니다. 하나님은 유다의 남은 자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애굽으로 가기를 고집하면 그들이 두려워하는 칼이 애굽으로 따라가서 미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15절, 17절에 살기로 고집한다는 말이 반복됩니다. 고집한다는 말은 무엇을 두다, 식물을 심다, 집을 짓다 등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잠시 피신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로 이주해 머물러 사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살라는 방향으로부터 정반대로 가서 머물러 사는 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겐 하나님과 하나님께서 주실 복이 따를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살려고 간 그곳에서 죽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17절을 보면 다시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그들에게 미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내리는 재난을 벗어날 자가 없을 것입니다. 18절에서 22절은 앞에서 한 말씀을 다시 반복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밝히며 강력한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만일 그들이 고집스럽게 애굽으로 가기로 한다면 하나님의 노여움과 분이 그들에게 부어질 것입니다. 19절을 보면 아주 분명하게 경고하십니다. 유다의 남은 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굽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유다 백성들의 마음이 그들이 기도를 요청하며 말했던 것과 다릅니다. 그들의 마음은 이미 굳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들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할 것이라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말은 그럴듯했지만 속은 달랐습니다. 20절 뒷부분을 보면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하고 그들의 마음을 폭로하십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그들이 불순종할 때 결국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만나 죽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유다 백성들은 마음을 속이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감춘 마음을 드러내어 알리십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따른 결과도 말씀하십니다. 돌이켜야 할 것을 말씀하시며 경고하십니다. 살 길이 아직 그들 앞에 열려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에 빠지고 자기 생각에 굳어진 그들은 미스바로 돌아갈 마음이 없습니다. 오늘 말씀은 죄악에 빠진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딱딱하게 굳어져서 깨지지 않는지 보여줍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 뜻을 따르겠다고 했습니다. 자신들의 눈에 보기에 어떠하든지 그 말씀을 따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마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도 헛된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요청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이 결정한 것에 따라서 안심이 되고 은혜로운 말씀을 주실 것을 바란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흐려졌고 자기 자신의 영적 상태에 대한 자각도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이방 신들과 유사하게 생각했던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르고 달래서 혹은 신의 입맛에 맞는 말로 회유해서 마음을 움직이고 듣기 좋은 말로 응답하실 것을 기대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들의 간절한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움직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의 처지가 어쩔 수 없고 그들의 마음에 진정성이 있으니 하나님께서 도우실 것이라고 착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 무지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에 대한 믿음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시며 지혜와 능력으로 모든 일을 하실 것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그 결정이 자신들의 생각과 달라도 믿고 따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유다 백성의 마음은 그들의 현재 영적 상태를 반증하고 있습니다. 불순종은 불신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반드시 행하고 이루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으면 복된 길로 가지 않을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리고 그것은 부패한 본성이 가진 고집이기도 합니다. 자신들의 결정을 바꾸지 않으려는 고집스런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무조건적인 순종을 말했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응답을 듣기까지 그들의 마음은 일관되게 자기 자신의 뜻대로 하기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무지에서 떠나고 고집스러운 자기 생각을 꺾는 것은 성령님께서 하나님에 대해 알게 하시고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하지 아니하시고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 마음을 부드럽게 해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물론 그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안에 시작하신 은혜의 역사 속에서 우리가 그 역사에 동참하며 드리는 기도일 것입니다. 그것은 바람의 방향을 따라서 화살을 쏘는 것처럼 지혜로운 기도입니다. 바람을 탄 화살은 순풍을 타고 더 빠르고 강력하게 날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 이유가 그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우리 마음을 기울이고 지혜로운 기도를 드리는 우리 되길 바랍니다. 살 길을 열어주셔도 가지 않는 유다 백성의 마음은 부패한 본성을 가진 모든 사람의 상태입니다. 부패한 본성을 가진 사람은 설득력 있고 호소력 있다고 해서 따르지 않습니다. 합리적이고 선하고 의로운 길이라서 사람들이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부패한 본성은 자기 자신과 마음이 맞을 때 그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살 길이 활짝 열려 있음에도 그 길로 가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좁은 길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로 가는 사람은 실로 복된 사람들입니다. 복 있는 사람입니다. 성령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께 배우는 사람은 복된 사람들입니다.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께 배우며 순종의 길로 가는 사람들이 참으로 복됩니다. 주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전적으로 따르고자 하는 믿음입니다. 그 앞에 놓인 진노의 잔을 걷어주시기를 바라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며 구원의 역사를 이룰 것을 믿기 때문에 기꺼이 따라가는 순종의 마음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새 마음을 가지고 더욱 주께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부패한 본성과 싸워 이기게 하는 은혜가 우리에게 풍성하기를 소원합니다. 성령님께서 함께하는 우리는 예레미야 시대의 백성들과는 다릅니다. 우리에게 오신 주님을 힘입어 죄와 싸우고 또 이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악 속에 빠져 살지 않게 하시고 거기서 우리를 건져내신 은혜를 찬송합니다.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새 마음을 주셔서 이제 죄를 깨닫고 저항하며 싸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싸워 승리하며 사는 우리 되게 하시며 우리 날들을 주로 말미암은 은혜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간절히 필요하오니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